아, 그러니까요. 아, 나 오늘 근데 진짜 환승연애 보면서 처음으로 울 뻔했어요. 아, 저 원래 잘 안 우는데. 자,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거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그 규민하고 해은이 이제 데이트 장면에서 우리는 왜 규민이 그렇게 해은, 해은한테 이게 모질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. 근데 사실은 이제 제주도에서 해은 현규의 내가 눈으로 보고 있는 모든 순간을 규민이가 다 담고 있었더라고요. 보니까 다 담고 있었고 그것도 엄청 신경 쓰고 있었고. 근데 그게 이제 그 전에 나연이랑 안 돼서 그랬던 건지 아니면 지수랑 발전을 못해서 그랬던 건지 그래서 나를 좋아해줬던 사람한테 눈이 가는 건지 그거는 사실은 좀 잘 모르겠는데, 근데 내가 정확한, 그래도 정확하게 이들을 이해했던 거는 뭐냐면 규민이가 어쨌든 해은이랑 결과적으로 데이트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니까 옛날 모습이 나오면서 무너지더라고요. 그 이제 감정적으로 이렇게 그어왔던 선들이 다 무너지더라고. 그래서 결국에 옛날에 그 분위기가 이렇게 확 나오잖아요. 그걸 보면서 제가 느꼈어요. 아, 이 친구들 내가 보니까 즉 규민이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서 해은이를 더 힘들게 하지 않기 위해 일부러 그랬던 부분들, 이런 벽을 세웠던 부분들. 근데 이게 또 우리가 봤을 때는 너무 가혹해 보이기도 하고 모질어 보였으니까 너무 잔혹하지 않나 해은한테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이렇게까지 하면 자기가 너무나 쉽게 무너질 것 같으니까 그랬을 수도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오늘 규민의 눈물이 뭐 장기 연애를 해온 사람으로서 조금 이해는 됐다. 근데 어쨌든 이 이후의 시간을 가졌을 때 그 해은하고 현규하고 시간을 갖고 그리고 나연하고 규민하고 시간을 이렇게 딱 찢어서 가졌을 때 규민이 나연이랑 있을 때 또 자기 텐션이 너무 나와서 아, 이 둘은 재회라는 그림보다는 차라리 나연이랑 되든지 아니면 해은은 현규한테 그래도 가는 게 맞는 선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어, 셀리나님 긴 시간 동안 고생하셨어요. 하빈이 감사합니다. 아유, 재밌게 봐주셔서 제가 너무도 감사합니다. 구독자 이벤트 꼭 참여해주세요, 셀리나님. 그래가지고 그 규민의 마음을 결국은 이해, 모질, 내가 모질게 할 수밖에 없었다 라는 이유를 이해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현규한테 가야 한다. 왜냐하면 나연과 규민의 시간에서 규민이 아, 나는 어, 결국은 해은인가 봐 라는 거를 나연한테 조금 표현을 해줬으면 차라리 아, 그래, 규민이가 이런 마음으로 계속 이렇게 임하고 있었지. 근데 어쩔 수 없어. 본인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했겠지 라는 부분이 이해가 됐을 텐데, 결국 나연이랑 만났을 때 어쨌든 나연이에 대한 호감과 관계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살짝, 아주 살짝 그때뿐이다 라는 느낌이 조금 있었어서 차라리 여기서 나에게 늘 확실했던 현규한테 해은이가 가는 것이 옳은 선택이었고 그 둘의 시간은 결과적으로 마지막으로 서로 확실하게 정리하기 위한 시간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규민에 대한 부분, 규민의 눈물에 대한 부분은 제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이거 찍으면서도 사실은 몰랐겠죠. 이렇게까지 사-, 많은 사람들이 환승연애를 사랑해 줄 줄 사실 몰랐겠죠. 몰랐겠지만 어쨌든 우리 시청자들, 애청자들을 위해서 해은은 현규를 선택해야 맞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